와, 확실히 페이드. 샷.
아, 아예 스핀이 없는 것 같아. 샷.
베르힐 코스 1번으로 왔고요. 지금 현재 상구 프로님이 선두 2 언더, 박성국 프로님이랑 저랑 1 언더. 후반전 형님 뭐 각오가 있습니까?
하던 대로 하겠습니다.
하던 대로 하던 대로 하던 대로 더블 보기도 치고 이제 한 방 할 겁니다. 들어. 야, 상명이 형 거보다 왼쪽으로 가라 제발. 이렇게 잔디가 관리가 많이 잘 된 것 같아. Apron도 나쁘지 않고. 아, 좋다, 좋아. 이게 여름에 왔을 때랑 거의 비교해도 손색이 없는 것 같아. 겨울인데도 이 정도면 진짜. 아, 그린도 좀 소프트하고 좋다.
오.
야, 이걸 짧게 쳐 이렇게.
마크에 마크.
오, 확실한 터치.
Nice par. Nice par.
상코 프로님이 보기 하나 해주셔가지고 마음이 또 좀 편안해집니다.
상구 프로님 보기 하나. 마음이 편안하다.
진짜 뒤졌습니다. 10번 홀에서 이제 3명이 동타가 됐습니다. 다 one under. 지금 쫄깃쫄깃합니다. 현재 돈은 상명이 형이 좀 더 따고 있는 것 같아. 상콩님이 버디를 하나 더 하셔가지고 근소하게 살짝 앞서고 있어. 샷! 와, 나이스 페이드. 아, 아까 슬라이스 방향 부나 보네. 샷! 야, 좋다. 하, 넘어가는 데까지 203번 아이언으로 오른쪽으로 확실하게 쳐가지고 낮게 쳐서
없다고 생각하고 치면 될 것 같은데. 아, 이제 좀 헛된 생각을 한 것 같긴 한데.
네.
제일 좁은 데로 치겠다는.
저 잘못된 거죠?
아니, 뭐.
아, 그건 아니지만.
예, 결과를 이제 봐봐야 알 것 같긴 한데.
네.
들어!
그냥 맞고 내려오고. 웜에 봐.
어?
세이프 세이프.
아니, 빠졌다, 빠졌다, 빠졌다.
빠졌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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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졌어. 빨리 맞아.
만약에 박프로님이었으면 저기서 뭘 쳤을 것 같아요?
그냥 치지, UT.
여기 그냥 왜 해저 넘어는 갈 거리라 그냥 치면 되는 거야.
네. 와. Good shot. <laughs> 아, good shot.
<laughs> 아니, 강프로님 어떻게 된 거죠?
아니, 안전, 나 따에는 이제 안전하게 이제 라이가 안 좋다 보니까 좀 낮게 쳐가지고 3번 아이언 쳤는데 아, 저 볼 맞아가지고.
네. 몇 번 아이언 쳤어요? 아. <laughs> 오, 여기 있긴 해요.
자네 빠진 거랑 똑같아.
<laughs>
아니, 여기서 퍼포먼스를 보여줘야지.
<laughs> 여기서 뭔 퍼포먼스를 보여줘요. 퍼포먼스 보여주면 안 돼. 잘못돼.
여보 뒤로 빠지면 조심해.
나이스.
어. 요.
야.
아.
와.
와.
오른쪽.
큐.
와, 나이스.
자,
샤.
네.
18m 차이밖에 안 나네요.
18m? 네.
에휴, 답답합니다.
아니, 뭐 하십니까, 형님?
아, 이걸로 해도 돼요.
드라이버를 조금 삥 맞았는데, 아, 또 거리 차이 난다고.
18m 차이밖에 안 나네요.
18m?
이 다음 홀부터는
네.
에휴, 답답합니다.
풀스윙으로 진짜 때리겠습니다. 와, 이거 말리게 하네. 버디로 응수하겠습니다.
됐다.
뒷땅?
희한하게 칩니다.
안 구를 것 같은데?
오오오오, 말한 대로 됐어.
굴렀어?
오. 우와, 들어갈 뻔. 아, 뒤에서 스윙하는 걸 봤는데 뭔가 50m를 친다고 해도 그 백스윙이 엄청 많이 올라간 느낌?
네. 네. 아, 그래서 저는 조금 빼서 막 이렇게 더 가속 붙여서 치는 느낌은 아니고 여유 있게 빼서 이렇게 퉁 막 약간 맞춰.
네. 그쵸? 백스윙을 되게 엄청 많이 뺀다.
<laughs> 자기만의 그게 있으니까.
네.
신기하다, 진짜.
아니, 오늘 너무 너무 띄워주네. 볼도 못 치고 있는데.
<laughs>
짤탱이.
야! 와. 야, 오늘 큰일 났다.
감사합니다.
나이스 버디. 야, 어떡하냐. 근데 아직 끝난 게 아니어서 6홀 남았구나.
어때요?
6홀에서 제가 한번 역전 한번 해보겠습니다. 왼쪽.
커트. 커트. 아, 나는 근데 왜 맞바람 같이 안 느껴지네.
3번 아이언 쳐야지 뭐해. 뭐야, 지금 5번 들고 있어?
맞바람이. 아씨. 아, 말린 것 같은데 좀 약간. 야, 나 이거.
빠졌어, 빠졌어, 빠졌어. 빠졌어.
아, 오, 쳤었는데.
<laughs> 믿음이요, 믿음이.
아, 나에게 믿음이 없다 진짜. <laughs> 겨우 살긴 살았는데 산 게 아닙니다.
오. 병 터치만.
아,
야.
딱 따. 그만.
이라.
너무 생각이 많아. 뭐 라인을 언제까지 보는 거야? 어? 그냥 치면 되지. 뭐 들어갈 것 같아? 어?
<laughs> 천잘살인입니다.
아니, 그러니까 많이 보니까 아쉽지. 그냥 대충 치고 안 들어가면 그냥 마는 거지.
와, 좋은 마인드.
어?
나이스!
네.
좋다.
나이스 파!
와, 좋다. Nice par.
공동 선두!
Nice, nice.
순리대로 가고 있어. 난 2등이 목표라.
<laughs> 살짝 오른쪽.
오메.
나쁘지 않아요.
짜봉, 짜봉.
오. 야, 뭔 일이야.
자.
아,
좋다.
와, 잘 들어갔다. 이야.
아이고.
조금 짧다. 야, 너무 부드럽게 미끄러지는데? 와.
나이스 파.
형님. 아, 그러니까 좀 몇 번 넣었다고 무지하게 아쉬워하네.
방금 내가 완전 깎아쳤거든? 완전 깎아쳤는데 훅 타더라고.
해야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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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감사합니다. 예. 또 다시 시작이요. 에?
나이스 버디.
따라갔어, 또.
힘 좀 썼지?
네.
방금 힘 좀 썼지?
좀. 샤.
자.
살짝 오른쪽. 나쁘지 않다. 그냥 조금 덜 나간 것 뿐입니다, 형님.
아, 방금 쿵!
아, 오른쪽으로 가네. 아, 어디 가는 거야.
가장 그 도파민 흐를 때가 언제예요?
갤러리 좀 많을 때?
갤러리가 많을 때?
네, 많을 때 좀.
오히려 갤러리 있을 때가 더 잘 돼요.
아, 잘 되진 않는데 뭔가 이렇게 네, 약간 그런 느낌이 좀 들 때가 응원해주는 사람이나 뭐 갤러리들이 많으면 좀 아무래도 좀 달라지고
네. 그냥 진짜 내가 골프 선수다 이런 느낌이 확 드나요? 오.
이게 뭐 좋은 쪽이든 안 좋은 쪽이든 조금은 그래도 좀 달라지긴 하는 것 같아. 스탑.
야, 들어갔다.
안 돼. 약해, 약해.
야, 예.
짧게 치냐, 계속. 그만 좀 짧게 쳐.
아, 훌륭하네.
나이스 버디!
와, 깔끔하다. 나이스 버디.
드디어 이제 퍼즐이 맞춰지기 시작하네. 1, 2, 3등이. 순리대로 가고 있는 거지. 항상 처음엔 열하지만 끝에는 딱 순리대로. 퍼즐이 정확하게 맞춰지잖아.
오, good shot이다. 좋은데?
미쳐버렸다, 미쳐버렸어. 막 꽂아본다, 꽂아봐, 막. 이렇게.
바람이 좀 애매해. 뒷바람이
오.
Go!
잘 탱.
지금 옹기종기 모여 있습니다. 볼이. 아, 들어갔어, 들어갔어. 아. <laughs>
이렇게 건방 떨면 안 들어가. 중간에 뭐 들어갔네 어쨌네 그런 소리 하면 안 들어가. 들어가고 나서 말이 되잖아. 어?
아, 아니네. 슬라이스가 타네. 슬라이스가 타. 경민아.
없애.
와.
강프로님이 3등이에요.
상코 형이 너무 드라이버를 거의 뭐, 아니, 갖다 대니까. 너무 뚝뚝 치니까. 아, 죽질 않아. 한번 할 때가 됐는데.
자.
아, 지금 멀리 나왔다. Good shot. 왼쪽. 잘 봐봐야 될 것 같아.
샷.
Good shot! 살짝 오른쪽. 이게 17번 홀에서 상고 프로님이 왼쪽으로 한 방 그냥 지대로 딱 하셨습니다. 매너가 좋아요, 형님이. 또 안타깝습니다.
들어.
짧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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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짧아.
가자!
Good shot. 약간 이런 발끝 내리막에서는
지금 정도의 내리막이면 크게 신경을 안 쓰고 치고,
네. 한 이 정도 내리막. 네.
조금 더 하체를 좀 고정하려고 하죠.
하체 고정.
네. 하체를 좀 고정하고
네. 왼발이 엄청 내리막인 거 있잖아요.
몸 이렇게 선을 좀 경사에 맞추려고 해요.
네.
내리막인데 막 이렇게 서가지고 치는 분들도 있고, 오르막인데 너무 이렇게 경사를 이겨내서 이제 어드레스를 쓰려고 하시는 분들도 많은데, 저는 경사에 좀 이렇게 전반적으로 다 맞춰서, 예, 쓰려고 하죠.
네. 네. 아, 네.
예. 하체는 조금 더 단단하게 고정하고.
볼만 컨택 하려는 느낌인가요?
아니요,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뭐 다리를 잘 박아놓고 그냥 편안하게 스윙해도 그래도 컨택이 어느 정도 나오니까.
네.
근데 아니.
아, 꿀팁 대방출 해주시네요, 오늘. <laughs>
근데 제 말이 안 맞을 수도 있어.
이야, 너무 잘해버렸다. 잘 막았다.
아, 라이 완전 잘 본.
또 짧게 치네.
아니, 라이를 잘못 본 것 같아.
형님, 짜게 치진 않았는데.
오케이, 오케이. 한 번 더.
오케이, 오케이. 한 번 더는 뭐예요, 형님?
아니, 너의 의도를 잘 알았다는 얘기라고. 사이좋게 가자, 친구야.
에? 안 됩니다, 형님.
오케이.
겟! 역전! 이제 마콜로 갑니다.
또 재밌게 갈라 하네. 또 예능으로 바뀌어버리고 막 갑자기. 아, 어차피 끝나면 내가 돈을 딸 건데.
샤!
자.
에임 잡혔어. 0점 잡혔어. 괜찮을 것 같은데?
와. 솔직히 아름답다.
가자! 한번 꽂아줘!
야, good shot이다, 진짜.
아이, 안 되지. 설마 이걸 이겼어. 근데 너무 잘했다. 야, 그런 거 하지 말고. 나이스 파! 이제 기다리시면 됩니다, 형님.
아!
마크, 마크!
Winning shot, 챔피언 펫.
야, 나이스 버디.
아이고. 네, 수고했습니다.
고생했다.
수고했다, 동민아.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했어.
결대로 갔네, 결대로 갔어.
아, 스코어 한번 보겠습니다. 박프로님 3언더, 븅민 프로님 2분, 그리고 상코 프로님 1 over.
진짜 이게 결대로 가는구나. 성공이 아무리 안 맞아도 결대로 가는 거야. 기회라 싶었는데.
오늘도 우리 븅민 프로는 기부를 실패했습니다. 갤러리로서 샷을 봤는데 어땠어요?
어. 와, 진짜 처음 보는, 좀 물론 아마추어가 이런 걸 볼 기회가 많이 없지만 <gasps> 와, 너무 깜짝 놀랐어요.
아니, 그 뭔가 another level?
진짜. Another level?
약간 그래도 여기 투어프로 샷을 많이 봤을 거 아니에요?
천상계? 좀 다르신 것 같아요.
약간 아, 오, 오늘
<laughs> 투어 프로의 투어 프로. <laughs> 꼭 리브 합격하시길 바랄게요.
아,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laughs> 네.
오늘 18홀 잘 마무리했는데 오늘 너무 즐거웠고 또 박성국 프로님의 또 샷도 또 구경을 많이 했고 상구 프로님도 오늘 너무 잘 치셔가지고 즐거운 샷들을 좀 많이 구경한 것 같아요. 너무 좋았고 너무 즐거웠습니다. 오늘 많이 배웠어요. 올해 내년에는 좀 더 다른 사람보다 돈을 안 풀 수 있게 기부를 많이 받을 수 있게 좀 하는 계기가 좀 됐으면 좋겠습니다.
아, 고생 많이 했고요. 골프의 명언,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다. 제가 생각보다 좀 잘 돼가지고 조금 긴장을 좀 많이
근데 엄청 오늘 잘 치셔가지고
빨리 끝나길 하는 그런 바람이 좀 있어가지고 <laughs> 마음은 이미 클럽하우스에 있었는데 좀 아쉽게 됐습니다. 그래도 오늘 박성국 프로 섭외해가지고 오늘 너무 재밌게
네,
아이고, 너무 감사하죠.
즐거운 시간
예.
순리대로 갔습니다. 오늘도
순리대로
패배 인정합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오늘 어떠셨습니까, 형님?
아, 뭐 저는 좋은 선후배들하고 라운딩 한다고 생각하고 그냥 편하게 쳤던 것 같아요. 뭐 돈을 따야 되겠다 이런 마음은 없었고 그냥 연습하면서 즐겁게 치려고 했는데 뭐 네, 그렇게 됐네요. <laughs>
또 따신 돈도 KDP 지원 다 해주셔가지고 너무 기분이 좋아요.
그러니까요, 오늘 네.
예. 올해 각오는 형님 어떠십니까?
2025 시즌은 잘 마무리했으니까 뭐 생각지도 않게 우승도 하고 했으니까 26년도에는 뭐 기세를 몰아서 우승을 또 하면 너무 좋고 뭐 안 되더라도 조금 뭐 초심으로 돌아가서 뭐 하다 보면 일단 좋은 결과는 있을 것 같아요. 네.
내년에 한 번 더 출연해 주실 수 있습니다.
아, 아니 무조건 하고 일단 근데
오, 그때는 혹시 게스트 좀 다른 게스트 혹시 오늘 무뚝뚝하고 그러실 줄 알았는데 진짜 너무 편한 형처럼 이렇게 말씀도 잘해주시고 하셔가지고.
한번 물어볼게요.
리브 시즌은 꼭 한번 꼭 잘 되기를 다
아,
다음 주 한번
기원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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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남궁 갈비가 운영하는 식당이에요. 멀리까지 오셨습니다, 형님. 유명한 생고기. 오늘 또 남궁 갈비님이 또 찬조해 주셔가지고
근데 이게.
너무 기분 좋습니다.